강진읍의 한 프랜차이즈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현숙 씨. 코로나십구 등으로 손님이 줄면서 걱정이 많습니다. 최근 주문과 배달을 대행해주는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서 매출이 늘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이후 손님이 다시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자체가 도입한 배달앱을 사용하면서 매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배달 안 하고 있는 다른 상권들, 상가들, 아, 이렇게 배달하면 좋을 텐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기회를 군에서 줬잖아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 이거 이 점 오 단계 하면서 엄청, 어, 상가가 힘들어요. 이럴 때 배달을 통해서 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줘서 너무 고맙죠.
강진군이 운영을 시작한 애플리케이션은 강진 배달 예스오더를 검색하면 설치할 수 있습니다. 치킨이나 카페, 한식 등 스물세 개 업체가 등록돼 있으며 결제는 배달을 받은 뒤 현금이나 카드, 상품권 등 후불 결제 방식입니다. 음식 주문과 함께 지역 특산품 구입도 가능합니다. 강진 책방이나 동백오일, 황칠 진액 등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강진문화재단은 애플리케이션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보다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게 노력할 계획입니다.
어쩔 수 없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수수료를 제외하고는 그 다른 일반적인 배달 앱에서 받는 광고 수수료가 전혀 없습니다. 상인분들께서 아직 배달 앱의 사용에 익숙치 않아서 기존에 계속 사용하던 전화 주문 기능도 저희 배달 앱에 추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강진군은 강진 배달앱의 가맹점을 올해까지 백여 개가량 확보할 예정입니다. 시작 단계이다 보니 시행착오도 있지만 수수료 없는 착한 배달앱이 도입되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